어제 QCY-T3 개봉기와 간단한 소감 영상을 올렸었는데 댓글로 통화 품질 테스트도 좀 해봐달라는 요청들이 있으셔서 간단하게 통화 품질 테스트만 따로 떼서 영상으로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통화 녹음 테스트를 좀 해보고 있어요. 저는 지금 시내 4차선 도로 쪽에 나와서 인도 쪽에 걸으면서 한번 녹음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귀에는 양쪽 다 QCY T3를 장착을 한 상태에서 걸으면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. 녹음되는 핸드폰은 집에 있는 저희 부모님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옆으로 차가 그냥 적당히 적당히 지나가고요. 차 소리도 아마 담길 것 같긴 한데 QCY T1 같은 경우는 통화가 거의 불가능했거든요. 귀에 착용을 한 상태에서는. QCY T3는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양쪽 다 귀에 착용을 한 상태로도 통화가 가능한 정도로 좋아지긴 했었는데 이렇게 테스트를 했을 때는 어떤 정도로 들릴지 모르겠네요. 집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QCY T3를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확실히 음질이나 가격도 있긴 한데 통화 품질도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QCY T1을 쓰시는 분들 중에 이제 T3가 통화 품질이 좀 좋아졌다고 하니까 어떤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가 될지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내에서 녹음을 할 때는 이 정도의 성능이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차 안에서 운전을 하면서 한쪽만 끼고 통화를 했을 때는 또 어느 정도인지 마지막으로 짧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
지금은 QCY T3를 장착하고 차 안에서 운전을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은 한쪽만 착용을 하고 운전을 하면서 녹음을 해보고 있습니다.
좀 더 상세한 후기 같은 거는 제가 좀 더 써보면서 나중에 영상을 한 번 더 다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